동아쌤입니다. 이제 개념원리 고등 수학 상 개념, 개념원리 고등 수학 삼 일 단원입니다. 개념원리 고등 수학 상 일 단원. 지금 여기다 이제 정리한 게 이제 소단원, 소, 소개념 정리인데요. 문제를 풀다가 뭐 십팔 쪽에 있는 십일 번, 이십 쪽에 있는 거, 뭐 이십이 쪽에 있는 문제에 나와 있는 아, 작은 개념들, 공식이 기본 공식이 있는데 이 기본 공식이 이 손가락처럼 이 문제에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 어, 작은 개념들, 요걸 다 모아야 돼요. 그래서 이 작은 걸 모아서 나중에 이 기본 공식과의 관계까지 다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런 소개념 정리를 하는 건데요. 첫 번째, 이걸 보니까 이게 x제곱이면 x제곱에다가 알파 베타 두 개 더하죠. 하나씩. 끝에는 뭐라고요? 알파 베타 곱하죠.
네.
이런 것처럼 이게 x의 n승이면 엔 마이너스 일 승에서는 이렇게 한 개씩 해요. 엔 마이너스 이 승에서는 두 개씩 합니다. 엔 마이너스 삼 승은 세 개씩.
세 개씩.
제일 마지막에는
그냥 다 곱하는.
n개를 다 곱합니다. n개를 다 곱해요. 자, 그러니까 요게 이거 하나뿐만 아니라 일반화해서 xn승으로 시작하는 것들은 그 다음에 엑스 엔 마이너스 일 개는 다 요 앞에 있는 개수가 이 답들을 전부 다 더한 게 나온 거, 한 개씩 더한 거. 두 번째는 두 개씩. 그래서 제일 마지막에 x의 영승이잖아요. 그죠?
네.
x의 영승은 요 앞에 n개의 답들을 전부 다 곱하는 게 나와서 요거에 대한 인수가 나옵니다. 그래서 요 앞에 있는 지수 있죠? 계수.
네.
이거를 나눠줘. 영으로 나눠준 거잖아요. 요 계수로 나눠준 거잖아요. 이게 뺐으니까. 요 전체에 있는 인수분의 최고차항의 계수 이렇게 나누면 요걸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로 붙이면 아, 그 근 인수를 찾는 데 도움이 되죠. 그 공식이 나온 이유입니다. 아, 이해됐어요? 연결되고?
네.
자, 두 번째. 이렇게 네 개가 있을 때 이렇게 이렇게 두 개 놓아 곱하고 이렇게 이렇게 곱해도 되지만 이렇게 이렇게 곱해도 되고 이렇게 이렇게도 곱합니다. 그거는 이 배치된 숫자, 숫자에 따라서 어떤 식으로 만들어서 치환하기가 숫자의 공통성으로 훨씬 좋으느냐, 이거에 따라서 어떻게 곱해주느냐가 결정됩니다. 그러니까 요것들을 했을 때, 아, 이게 나란히 이거랑 이거랑 옆에 있는 걸 먼저 곱하는 게 편한가, 아니면 이 두 개를 곱하는 게 편한가, 아니면 어떻게 요 뒤에 이 사이 거를 곱하는 게 이렇게 이렇게 곱하는 게 편한가는 본인이 이 치환하기 좋은 숫자, 숫자의 공통성을 어떻게 만들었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겁니다. 여기까지 됐나요?
네.
자, 세 번째 이거는 자, x 플러스 일 이게, 이게 뭐라고요? 역수예요. 이게 x가 일 승이고 x의 x분의 일은 x의 마이너스 일 승이기 때문에 역수를 곱하면 일이 돼요. 그러니까 a 더하기 b를 제곱으로 하게 되면, 그죠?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하고 이가 나온다는 거죠. 이걸 제곱하면, 그죠? 그러니까 요거를 일 승을 뭘로 바꿀 수 있어요? 이 승으로 바꿀 수 있다는 거죠. 엑스와이가 x하고 x분의 일이 곱해서 일이 돼서 사라지니까. 그러니까 일 승도 만들 알 수 있고 이 승도 알 수 있고 여기다 하나만 더 곱하면 삼 승도 알 수 있죠.
네.
그 다음에 이 승, 이 승 두 번 곱하면 사 승도 할 수 있죠. 그러면 x의 일 승부터 쭈루룩 올라가서 n승까지 계산하는 계산 연습에는 되게 좋죠. 그래서 시험 문제가 나옵니다. 그랬을 때 이거 보면 a 삼 승 플러스 b 삼 승, x분의 일이 이게 b 삼 승이 되겠죠.
네.
그러면 a 삼 승 플러스 b 삼 승 요거의 인수분해 공식을 놓고 변형하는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걸 다 여기다가 정리해서 한꺼번에 같이 공부를 해라 이런 뜻이고, 이렇게 일 승, 이 승, 삼 승, 사 승 이거 올라가는 걸 계산할 수 있느냐라는 문제예요. 됐나요?
네.
그랬을 때 어? 요거를 한 덩어리로 이거 일 승, 이 승 이렇게 삼 승 할 수 있죠. 그럼 이걸 t로 놓든지 p로 뭐 보통 치환할 때는 교환한다.
네.
그래서 trans, t. 그래서 t로 많이 놓기도 하고 p는 뭐 점도 많이 놓는데 이렇게 p로 바꿨을 때 이 p로, 그죠? 어떤 걸 치환해서 계산을 하게 되면 자, 이런 것도 보세요. x제곱 플러스 일이면 양변을 x로 나눠보세요. 는 영을 놓고 그럼 p만 남게 되죠.
네.
이런 것처럼 변환해서 만들기가 좋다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러니까 결국은 수학을 할 때는 뭘 봐야 돼요? 아, 요 구조 이게 몇 승이냐, 구조가 어떻게 되느냐, 계수가 어떻게 되느냐. 이해됐어요?
네.
이런 것들을 보고 풀어나가야 되는 겁니다. 자, 이걸 보면 아, 더하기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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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면 여기에 마이너스 하나만 있으면 합차 공식을 계속해서 합차 공식, 합차 공식, 합차 공식을 쓸 수 있죠. 마치 삼 마이너스 이는 일이 되는데 여기다가 삼 제곱 플러스 이 제곱 이렇게 되면 더하기 빼기를 찾아내가지고 합차 공식으로 써주면 요 일이기 때문에 안 써준다는 거죠. 무슨 얘기냐면 여기다가 엑스 삼 승 마이너스 예를 들어서 아, 숫자가 예를 들어서 사 빼기 보세요. 사 빼기 이라고 치면 이게 이가 되죠.
네.
그러면 여기다가 이분의 일 곱하면 없어지죠.
네.
그러면 이게 일이나 마찬가지죠.
네.
그럼 결국 이 일 곱해주는 것처럼 이렇게 숫자가 나오는 데다가 숫자분의 일을 하면 이를 곱해주는 현상이 일어나니까 합차 공식을 언제든 쓸 수 있는 거죠.
음.
자, 그럼 합차 공식은 왜 나오냐? 요 축이야, 이 축. 축을 중심으로 오른쪽으로 이만큼, 왼쪽으로 이만큼이니까 이 차 방정식의 대칭성에 대해서 물어본 거예요. 합차 공식은. 이해됐나요?
네.
자, 이것도 여기하고 여기 대각선을 낸 다음에, 맞죠? 어? 아니면 요 대각선이라는 것은 하나의 대각선, 한 면의 대각선하고 그 다음에 직각으로 돼서 요거, 요거, 요거 면하고 직각으로 해서 또 만들면, 어? 요게 지, 그러니까, 어, 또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꼭지점으로 하게 되면 어쨌든 직각삼각형이니까 뭐를 해야 된다고요? 직각으로 해주면 예를 들어서 이거에 대한 직각을 먼저 하면 이렇게 되죠?
네.
그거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요게 또 직각이 됩니다. 이렇게. 이해됐나요?
네.
아, 그래서 요거는 a제곱 b제곱이 되겠죠? a제곱 b제곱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이 나머지 요거 c제곱이죠. c제곱. 요거에 c제곱을 하니까 a, b, c제곱이 나오는 겁니다. 요 대각선은. 됐나요?
네.
자, k값에 관계없이라는 거는 이게 무슨 뜻이냐? 그러면 k값에 관계없이, 그러면 어떤, 어떤 이제 항등식이다. 그러면 아, A 플러스 케이비는 영 이런 뜻입니다. 영. 그러면 이게 항등식이 되려면 A도 영이고 B도 영이면 K랑 상관없이 영이 돼버리잖아요. 그러니까 K가 어떤 값이 나오던 영을 되려면 당연히 이것도 영이고 결국 이것도 영이어야 된다. 둘 다 영이어야 된다고. 그러면 식이 하나인데 A도 영, B도 영이라는 두 개의 조건을 뽑아낼 수가 있는 거잖아요. 아, 그래서 항등식 할 때는 이렇게 조건들을 두 개, 세 개를 뽑아내는 겁니다. 자, 다시 이걸 보시면 제, 제가 x가 만약에 십진법이라면 이거는 삼천, 그죠? 이거는 뭐라고요? 마이너스 십 플러스 이라고 했잖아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근데 이거를 십진법으로 말고 x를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면 구진법이 되는 거예요. x 마이너스 이 하면 팔진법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진법을 십진법에서, 그죠? 다른 진법으로 변형시킬 때 이렇게 x 마이너스로 다 나눠주면 돼요. 모든 x를.
그러니까 x의 영승이잖아요, 이거는.
네.
x 마이너스 일의 영승이기 때문에 사라진 거예요. 그럼 모조리 다 뭐라고요? 이 식 자체를 뭘로 나눠준 거예요? x 마이너스 일로 나눠준 거니까 구로 나눠준 거예요. 이해돼요?
네.
구로 나눠져서 차수부터 이, 영 차, 일 차, 이 차, 삼 차 이렇게 거꾸로 써줬죠. 이렇게. 이렇게 A, B, C, D. 이해되세요?
네.
음. 그러니까 x 마이너스 일로 나눠서 거꾸로 이렇게 쭈르륵 써주게 되면, 거꾸로 써주게 되면 이거는 구진법이 되는 거고 이건 십진법이 되는 거예요. 자까지 됐고, x와의 관계없이, 그러니까 x랑 y랑 관계없다 그러면 요 숫자에다가 어떤 숫자를 대입해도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이, 일, 일, 영, 영 아무것도 상관없어요. 그죠? 그런 의미도 되는데, 그러면 명확하지가 않으니까 명확한 거는 x랑 상관없이 요게 무조건 영이 돼야 되고 이것도 무조건 영이 되고 이것도 영이 돼야 되니까 어? 하나의 식인데 뭐라고요? 세 개의 식으로 늘어나니까 요 안에 있는 것들을 계산해서 연립방정식으로 풀으면 미지수 세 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거겠죠. 됐나요?
네.
음. 복잡한 항등식에서 왜 이걸 하냐? 아니 그러니까 어떤 숫자를 대입해도 좋은데 일은 자기 자신이고 마이너스 일은 부호만 바꾸면 되니까 편하지?
네.
넣기가. 어떨 때는 영을 넣어도 되고, 그죠? 어떨 때는 이 마이너스 일을 넣어도 되고. 거기까지 됐나요?
네.
자, 이거는 에프엑스에서 엑스 마이너스 알파의 나머지라고 그랬어요. 나머지. 그러면 어떤 식이냐면 엑스 마이너스 알파하고 q가 있어요. 이건 나머지 정리 자체를 그냥 물어보는 것 뿐이네요. Q 알파 있고 여기다가 R 알파가 있어요. R 알파. 그러면 이게 F 알파예요. F 알파. F에다 알파를 집어넣으면 요게 인수를 가져서 요게 다 영이 돼버리기 때문에 이 나머지랑 요 F 알파는 똑같다는 거예요. F 알파. 됐나요?
네.
자, 나누는 식이 당연히 이 차식은 얼마예요? x가 십이라면 백 원짜리로 나누면 나머지는 뭐가 나와요? 몇십, 몇 원이 나오는 거죠. 그게 어렵나요?
아니요.
자, 이렇게 설명하니까 쉬운 것 뿐이죠. 요 에프엑스와 에프엑스와 에프에이엑스, F, 에이엑스 플러스 B는 뭐냐? 요 X 자리에다가 에이엑스 플러스를 집어넣으면 돼요. 다. 그러면 여기다 십이, 식이 만약에 X 플러스 삼이잖아요? 그러면 요 에이엑스 플러스 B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돼요. 그냥 대신에. 이해돼요?
네.
요 그 자리니까 그 자리만 규칙성으로 맞춰서 해주면 돼요. 그거를 알파로 나눠라. 그러면 그러면 요 x에 여기 집어넣고 에이엑스 플러스 b에 여기 집어넣었으면 요걸 인수로 가져요, 안 가져요?
가져요.
당연히 가지니까 그걸로 인수로 나눈 거랑 똑같게 되는 거죠.
이해됐나요?
네.
자, 이 삼이라고 했는데 완전제곱꼴은 완전제곱꼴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라는데 이게 이렇게 써놓으면 뭐에 대해서 쓰는지 이해가 안 되는데 설명해봐요.
그러니까 그 아, 완전 제곱 그릴 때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으로 변형해서 인수분해하라는 건데.
완전제곱꼴은 a 플러스 b의 제곱이나 아니 이렇게 이렇게 어떤 숫자의 제곱이 완전히 돼서 하나로 다 끝나야 되는데 이건 합차 공식이고
응?
이거는 완전 제곱이 아니라 a 마이너스 b하고 a 플러스 b니까 서로 다르잖아.
그러는데 그러네.
그 이렇게 쓰면 논리적으로 오류가 되기 되니까 왜 이렇게 썼나 모르겠다는. 공통 부분은 당연히 치도 않아야 되는데 이걸 왜 써놨을까?
아, 그런.
본인이 이거를 다시 봤을 때 이걸 꼭 한번 피드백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써놓는 거니까. 자, 이렇게 x에 대입, x를 구하고 조립제법. x에 뭘 대입해요? 그럼 조립제법은 x에 대입. 요거는 그렇게 되겠네. 만약에 이게 x 마이너스 이로 나누어진다면 대입하는 이, 이거를 써주라는 거네.
아,
조립제법으로.
여기다가 그 x에다가 아무거나 대입했을 때 영이 나오는 걸 구하면 x가 나오니까.
응. 어, 당연히 그게 인수니까.
네.
인수로 나누라고.
음.
그 영이 나누는 걸 쳤을 때 만약에 일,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해야 되겠네. 그죠?
네.
그럼 x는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되는 거고, 이걸 식으로 인수로 만들 때는 이걸 넘어가 가지고 x 플러스 일은 영 해갖고 식으로 만들어야지.
X 플러스 일. 네.
이건 식을 쓸 때고, 이건 조립제법에서는 요 마이너스 일이니까 요걸 집어넣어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인수를 넣는 건 당연한 거잖아. 그지? 자, 다시. 이건 이제 합차 공식에서 축을 중심으로 얼만큼, 이만큼 떨어졌으면 여기도 이만큼 떨어지고 삼만큼 떨어지면 삼만큼, 똑같은 만큼 대칭되는 만큼 떨어지면 돼요. 그러니까 이 숫자와 이 숫자의 축을 찾으면 돼요. 그럼 몇이에요? 이천십팔과 이백일이에요 이게?
이천십구.
아, 이천십팔, 이천십구, 요거는
이천십구의 세제곱.
아, 이천십구의 씨제곱. 그럼 일 차이네, 그죠?
네.
아, 그래서 플러스 일, x하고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 이렇게.
네.
아, 요거는 뭐 식으로 하나의 차이니까 두 개로 하면 되고.
이거는 이제 삼각형을 정리한 거네요. 그죠? 두 변이 오어가 붙으면 이등변이고 다 같으면 정삼각형이고 이렇게 해, 되면 빗변 H가 길으면 직각삼각형이다. 이렇게 해놓은 거네요. 그죠? 요것도 있고 어, 실제적으로 이렇게 원이 이렇게 했을 때 요 안은 직각이에요. 여기 라인은 요 안은 둔각이에요. 요 바깥에는 예각이에요. 자, 이렇게 사각형 있을 때 여기는 직각이에요. 요 안에는 예각이에요. 요 바깥은 둔각이에요. 요것도 요것도 같이 많이 사용되죠.
어,
직각에서. 자, 내림차순은 몇백, 몇십, 몇, 그죠? 차수가 가장 낮은 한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되는 거. 아, 올림차순, 내림차순. 어, 상관없어요. 내림차순, 차수. 공통인수로 묶고 상수항에 따르게 전체. 이거 무슨 뜻? 글자가 뭐예요?
인수분해.
어, 인수분해 당연히 해야 되는데 이거 왜 써놨는지 모르겠네. 자, A 삼승, B 삼승. 요거는 A하고 B하고 C 세 개 삼승에서 요 가운데를 빼줘야죠. 왜 그러냐면 요거 한 번 하고 요거 한 번 하고 요거 한 번 한 건데, 맞지? A, B, B, C, C, A A, B, B, C, C, A를 빼줬으니까 실제적으로 요걸 더해줘야죠, 한 번은.
네.
그러니까 이 더해준 걸 이쪽으로 넘겨서 빼준 것처럼 돼 있는 거고, 만약에 요게 영이라면, 그죠?
네.
영이라면 영이라면 이것도 쭈루룩 다 없어져서 영이 돼버리네요. 그죠?
네.
그럼 요거랑 요거랑 같아지네요. 이 항에서.
음.
뭐 똑같으네요. 그럼 이게 영이라면 그렇게 해도 똑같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조건을 여러 가지로 다양하게 써서 해봐야 되는 거고, 이 삼승과 관련돼서 변형되는 걸 따로 하나에 정리해야죠. 문제에 나오고 변형되는 것까지. 이해돼요?
네.
응? 어, 되게 여러 가지로 변형이 되잖아. 어, 그 변형되는 것들 중에서 아, 이건 보, 골, 골치 아프겠다. 이게 삼승 나오는 건데 세 개짜리인데 골치 아프다. 그럼 그 문제와 관련된 것만 따로 한 장을 만들어 놓고 그거와 변형되는 것만 쭉 써놓으면 한 번 정리하면 안 틀리죠. 완전 제곱은 완전히 제, 자기를 곱하는 거야. 완전 제곱은. 이해돼요?
네.
똑같은 걸 곱해야 돼요. 그러니까 x 플러스 a의 제곱이라고 했으니까 이건 뭐 당연히 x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그지? 이에이엑스, 그죠?
E X.
플러스 a제곱 이렇게 되죠.
네.
그러니까 이걸 똑같은 걸 두 번 곱하니까 그러니까 반으로 나누는 거죠. a를. 그래서 여기 뭐라고요? 에이에이에서 곱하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이에이가 아니라 그냥 A로만 나온다면 똑같은 걸 더해서 A가 나와야 되니까 이분의 일 A가 되는 거죠. 이게 A라면.
네.
그래서 그게 뭐가 되는 거예요? 요 B 제곱했을 때, 이걸 제곱했을 때 B가 나오는 거죠, 이게. 그러니까 당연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아, 완전 제곱이라는 사실, 제곱이라는 글자 자체에 나타나는 거죠. 자, 이건 뭐라고요? 상반방정식이라고 하죠. 상반방정식. 양쪽이 똑같다. 계수가 이렇게. 이렇게. 그럼 뭐를 해요? 요 최고차항으로 나눠두면, 나눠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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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눠주면 계산할 때 편하다는 거죠. 이렇게 묶을 수 있다는 거죠. T로.
네.
짝을 지어서. 자, 이렇게 계수가 같은 게 요만 있느냐? 그건 아니라는 거죠. 이런 거 들어봤어요? 일, 일 해서 이, 일, 이 들어봤어요?
아니요.
일, 삼, 음? 삼, 일. 안 봤, 안 배웠어요, 이거? 아직?
안 내려온 것 같은데.
이거 규칙성 뭐겠어요? 그 다음 일,
사, 오, 아, 육,
사, 삼, 삼, 육.
사, 일.
아, 어, 오, 이 상관방정이네. 요거는 A 더하기 B예요. 이거는 뭐라고요? A 더하기 B의 제곱의 계수예요. 이거는 뭐라고요? 이거는 A 더하기 B라고.
네.
이거는 A 더하기 B의 제곱의 계수. A제곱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 이거는
A,
A 더하기 B의 삼 승의 계수.
삼승, 육 승,
이거는 일 승, 이 승, 삼 승, 그 다음에 사 승의 계수.
사 승. 아,
그 다음 또 보겠어요. 이렇게 나겠죠? 이거 다 어떻게 돼요?
네.
이렇게 가운데를 중심으로
커져요.
딱 대칭이죠?
네.
상반이잖아.
네. 아, 가운데.
요거는 오가 중심이지만 요게 이나 육이 중심이 아니더라도 이거 똑같잖아, 양쪽으로.
네.
이렇게 상반된다고. 딱 저 부분 양쪽이 대칭된다고. 나중에 이거랑 연결시켜서 문제 내도 어, 되는 거고. 요게 피타고라스의 삼각형, 이 수, 파스칼의 삼각형, 이 수에 대해서 또 나중에 또 배울 거라고. 조합이나 이런 거 배울 때 이거 안 배웠나? 아직 안 배웠어요? 네, 여기까지.
안 매운 것.